삼, 사학년 배영 오십 미터 결승.
자, 삼 조 여섯 명의 선수들이네요. 자, 칠 레인 선수가 배영인 거를 잠시 잊은 듯 합니다. 자, 선수들 출발합니다. 자, 긴장하다 보면은 그럴 수 있어요. 자, 육 레인 선수와 이 레인 선수의 초반 스퍼트가 인상이 깊은데요. 물을 잘 잡아내며 밀어주는 이 레인 안시후 선수입니다. 자, 이 레인 안시후 선수가 삼십팔 초 칠육, 어, 육 레인 김도윤 선수가 삼십구 초 구오의 기록입니다. 이준우 선수 사십육 초 공이의 기록입니다. 자, 공동 사 위가 나왔네요. 백분의 일 초마저 똑같은 오십 초 이팔 공동 사 위가 나왔습니다. 박로아 선수, 최권 선수, 남유하 선수, 자, 입상을 축하드립니다. 모든 선수들 수고하셨습니다.